오늘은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 제사십칠 강 한류 비평, 서구의 벽은 넘사벽이 아니다. 그 첫 번째 시간 Hebraism, 부자 관계로 본 기독교 정신, 효와 믿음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효, 믿음, 믿을 신 하게 되면 흔히 우리는 유교적 가치를 먼저 떠올리게 되죠. 마치 효와 믿음, 믿을 신이 유교의 전유물인 것처럼 말이죠. 정말 그런가 한번 보실까요? 기원전 사 세기 이후 오늘날까지 이천오백여 년 동안 서구의 정신문화를 지탱해 온 양대 축은 Hebraism과 헬레니즘입니다. 제이십육 강 한류 문화로 땅 따먹기 놀이와 문화 콘텐츠 편에서 헬레니즘에 관해 잠시 이야기했습니다만, 헬레니즘은 그리스 문화와 동방의 문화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이성적, 과학적, 미적 가치를 중시하는 문화 현상, 문화 이데올로기입니다. 알렉산더 왕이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동으로는 인도 북부 펀잡 지역에서 남서로는 아프리카 북부 이집트 지역 등을 포함한 지중해 연안까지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리스 문화와 동방 문화가 결합하게 되고 그 결과로 헬레니즘 문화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헬레니즘 문화의 등장 이전과 이후의 변화는 제이십육 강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헬레니, 헬레니즘이 문화적 측면이라면 Hebraism은 서구인들의 종교적, 정신적, 윤리적 측면입니다. 고대 유대교와 기독교 정통을 포괄하는 문화 정신입니다. 이 두 개 문화 이데올로기가 오늘의 서구 문명을 지탱해주고 있는 문화적, 정신적 근간입니다. 이 가운데서 오늘 강의는 오늘 강의 서구의 벽은 넘사벽이 아니다는 Hebraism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Hebraism, 부자 관계로 본 기독교 정신입니다. 구약의 창세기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주 하느님께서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 땅에는 아직 들의 덤불이 하나도 없고 아직 들풀 한 포기도 돋아나지 않았다. 주 하느님께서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흙을 일굴 사람도 아직 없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땅에서 안개가 솟아올라 땅거죽을 모두 적셨다. 그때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이처럼 하느님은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아버지 하느님이라고 부릅니다.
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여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을 기어다니는 온갖 생물을 다스려라. 이제 내가 온 땅 위에서 씨를 맺는 모든 풀과 씨 있는 모든 과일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이 너희의 양식이 될 것이다. 이처럼 아버지는 자식에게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자식에 대한 이 같은 아버지의 베품, 이는 사랑입니다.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베풀 수 없습니다. 아버지는 철인 아이언 존이라고 불립니다. 강한 남성성의 이미지로 인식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느님 또한 아이언 존입니다. 아버지이시니까요. 그런데 우리들의 아버지는 진정 철인 아이언 존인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앤드류 오헤이건은 그의 소설 우리의 아버지들, Our Fathers에서 Our Fathers were made for grief 라고 기술합니다. Made for, 이는 뭐뭐에 꼭 닮은, 꼭 알맞은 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made for grief 하면 슬픔에 꼭 닮은, 슬픔에 꼭 알맞은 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죠? 해서 이를 직역하면 우리들의 아버지는 슬픔에 꼭 닮았다, 슬픔에 꼭 알맞다. 뭔가 좀 어색하죠? 하지만 제게는 마치 슬픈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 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암튼 이 소설의 한글 번역본은 아버지들의 삶은 슬픔으로 점철되었다고 옮기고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아버지 하느님의 삶도 Our Fathers, 우리들의 아버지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불평과 불만 그리고 어긋나기만 하는 자식들 때문에 아버지 하느님 또한 슬픔으로 점철된 삶을 사십니다. 때로는 자식들을 일으키고 또 넘어뜨립니다. 이집트 종살이에서 구해내기도 하고 바빌론으로 종살이 유배를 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 자식들을 어찌, 어찌하지는 못합니다. 아이언 존이지만 자식들을 이길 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아버지 하느님이 자식들에게 돌아오라고 사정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배반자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주님의 말씀이다. 나는 너에게 성난 얼굴을 보이지 않으리라. 나는 자애로우니 영원히 진노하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단지 네 죄를 시인하기만 해다오. 네가 주 너의 하느님을 거슬러 반역했고 온갖 푸른 나무 밑에서 낯선 자들에게 몸을 맡겼으며 내 말을 듣지 않은 죄를 시인만 해다오. 슬픔으로 점철된 아버지의 자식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시지요? 이처럼 아이언 존인 아버지도 자식을 이기지는 못합니다. 이처럼 부자 관계로 봤을 때 성경의 구약은 불충한 자식들과 그 자식을 이기지 못하는 아버지와의 갈등 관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신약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나오듯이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 예수, 다시 말해 효자 예수의 탄생과 죽음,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부자 관계로 본 기독교 정신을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 과연 성경은 무엇을 드러내 보여주고자 하는가? 여기 있는 그림은 파리 기호학파의 창시자인 그레마스의 의미 생성 모델입니다. 심층 구조에는 작가의 사상, 철학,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등이 흐르고 있고, 이것이 서사를 통해 겉으로 드러나 표층 구조화하는 형태로 의미가 생성, 생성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에 기초할 때 성서의 심층 구조에는 아버지 하느님에 대한 효와 믿음이라는 가치가 흐르고 있고, 이것이 서사인 성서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느님이 전하고자 하는 표층의 가치를 드러내 보여줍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심층의 가치 효와 믿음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표층의 가치에 대해서는 제오십 강 기독교와 유교적 표층 가치의 유비성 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층의 가치 효입니다. 구약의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모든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너희가 잘 되도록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님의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는 것이다.
이 신명기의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성서에 흐르는 심층의 가치, 효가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요구하시는 것, 이것을 따르고 지키는 일, 이것이 바로 기독교에서의 효입니다. 아버지를 경외하고 아버지의 길을 따라 걸으며 아버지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아버지를 섬기는 것, 그리고 아버지가 명령하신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는 것, 이것이 효입니다. 구약의 집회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이 같은 심층의 가치, 효를 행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얘들아, 아버지의 훈계를 들어라. 그대로 실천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혀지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네가 재난을 당할 때 네가 기억되리니 네 죄가 따뜻한 날 서리처럼 녹아내리리라. 그러면서 구약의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은 심층의 가치 효, 효행의 모범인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싣고 있습니다. 너의 아들, 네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곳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얹고 두 하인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서는 번제물을 사를 장작을 팬 뒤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곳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째 되는 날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자 멀리 있는 그곳을 볼 수 있었다. 아브라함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나와 이 아이는 저리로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은 번제물을 사를 장작을 가져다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손에 불과 칼을 들었다. 그렇게 둘은 함께 걸어갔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하고 부르자 그가 얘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삭이 불과 장작은 여기 있는데 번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 묘한 분위기, 절체절명의 순간, 그 속에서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 이들 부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스토리는 이어집니다.
그들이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곳에 다다르자 아브라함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장작을 얹어 놓았다. 그러고 나서 아들 이삭을 묶어 제단 장작 위에 올려놓았다. 아브라함이 손을 뻗쳐 칼을 잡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불렀다. 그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 대답하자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해도 입히지 마라. 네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 나를 위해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하느님을 경외하는 줄을 이제 내가 알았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덤불에 뿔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있었다. 아브라함은 가서 그 숫양을 끌어와 아들 대신 번제물로 바쳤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하느님에 대한 경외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아버지 하느님을 섬기는 그의 극진한 지극한 효가 극적 반전을 가져옵니다. 기왕의 효자 이야기가 나왔으니 유가의 효자에는 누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기독교에서 아브라함이 효의 모범이라면 유가에서는 민자건이 효의 모범이라고 불립니다. 민자건은 공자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효행이 으뜸인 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탄허에 져서 탄허록에 실린 민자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일찍이 어머님을 여의고 계모의 슬하에서 자랐는데 계모는 삼형제를 낳았다. 하루는 민자건이 아버지 수레를 끌고 가다가 쉬면서 벌벌 떨고 있었으니 아버지가 물었다. 왜 그리 떠느냐? 예, 추워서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민자건의 옷을 만져보니 옷 속에는 솜이 아니고 갈대꽃이 들어있었다. 계모가 자기의 자식들은 솜옷을 입히고 민자건은 갈대꽃으로 옷을 만들어 입혔던 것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는 계모를 괘씸하게 여겨 내쫓으려고 하였다. 이때 민자건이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다음과 같이 말했다. 어머니가 집에 있으면 한 자식만 떨어도 되지만 어머니가 집을 나가시면 세 아들이 추워서 떨어야 합니다. 그러니 제발 어머님을 용서하시고 같이 살게 해주세요. 효자 중에 효자라 하겠다. 이것이 바로 효입니다. 참 대단하죠? 그럼 이번엔 심층의 가치, 믿음에 대해 알아볼까요?
믿음은 신앙의 기초입니다. 마르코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서 저 바다에 빠져라 하면서 마음속으로 의심하지 않고 자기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것이 아버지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써 우리는 세상이 하느님의 말씀으로 마련되었음을, 따라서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에서 나왔음을 깨닫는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신앙의 시종, 시작이며 끝입니다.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사 절이 전하는 주님 저를 낫게 해주소서 그러면 제가 나으리이다. 저를 구원해 주소서 그러면 제가 구원받으리이다. 라는 구절은 아버지에 대한 절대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토마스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합니다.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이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Hebraism, 부자 관계로 본 기독교 정신, 심층의 가치 효와 믿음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사십팔 강에서는 서구의 벽은 넘사벽이 아니다. 예수의 수난과 죽음, 아버지에 대한 효와 믿음의 증명 과정에 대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실훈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Hallyuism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아시죠? 자, Hallyuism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